다섯 시 이십오 분이에요. 나 어저께 열 시쯤 누웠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하고 한 한 시 반, 두 시쯤 잤어요. 그래서 잠을 얼마 못 잤어. 저는 이제 서울 백 케이라는 마라톤 대회에 나갈 거예요. 네, 이 새벽을 뚫고 서울 광장으로 가고 있어요. 어, 뭐야, 내 얼굴이잖아, 지금. 미안해, 남편이 덜 떨어져서 미안해, 알았지? 이렇게 깜깜한 새벽을 달려서 가고 있고요. 서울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서울광장에서 출발해서 남산공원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걸어도 되잖아요, 트레일러닝은. 그죠? 그래서 걷고 있어요.
첫 트레이닝 러닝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아쉽.
어휴,
그래도 상쾌하네요, 공기가. 날씨도 좋고. 내년에는 백 킬로미터 도전.
가능하십니까?
<laughs> 내년이니까. 서울 백 케이 지금 한, 한 이, 삼 킬로미터 남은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서울에서 십 년 정도 살았지만 이렇게 남산이 예쁘고 좋은지 몰랐어요. 반딧불이 서식지도 있고 길이 이렇게 예뻐. 여기 오기 전에는 한참 산길을 걸었어. 달리지는 않았어요. <laughs> 저는 이제 이걸 마치면 점심을 먹고 차에서 한숨 때리고, 오늘 이광기 아저씨가 아이티 학교 건립과 소상공인을 위한 끼마켓을 하거든요. 파주에 그분이 스튜디오가 있어요. 끼 스튜디오라고. 거기서 해서 거길 가야 돼요. 엄청 힘드네요, 등산은. <laughs> 이따 만나.
이제 한잠 때리고 한 시간 반 이상 잤어요. 거의 두 시간 가까이 자고 이제 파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어. 커피는 역시 티오피. I used to roll dice, enemy size.
어디죠?
스튜디오 끼 앞입니다! 자, 하고 이제 끼 마켓 가는 중.
사람이 짱 많은 것 같은데? 주차장이 아주 꽉 찼어요.
주차장 꽉 찼어요. 차에 난항을 겪었지만 <laughs> 주차를 해내고 끼 마켓으로. 안녕하세요.
왔어요, 왔어.
여기 저희 형아들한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무슨 일 하시는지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아, 오늘 아, 저희 스튜디오 끼에서 사실 그 소상공인들과 그리고 우리 월드비전과 함께해서 저희 아이티에 학교 건립하는 기금 마련도 하고 또 소상공인들도 여기 와서 또 즐겁게 또 모든 사람들이 기쁨을 담아가는 마켓을 지금 준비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마켓입니다. 끼마켓.
난리 났어 지금.
끼마켓. 네. 이거 좀 많이 좀 홍보해 주시고 잘 되면 또, 또 내년에도 또 계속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
들어가겠습니다. 예.
자, 여기 한번 들어와 볼까요? <gasps>
어, 되게 다양한 거 파는데?
기대 이상이라 지금 너무 놀라버렸는데 한번 볼게요.
한번 구경하세요. 구경하고 가요.
아니, 여기 되게 사고 싶은 게 많아. 너무 예쁘다. 광기쌤이 미술에 되게 관심이 많고 작품 활동도 하시고 이래가지고. 보라스프레소 볼까? 근데 여기 에스프레소 잔이 엄청 많아요. 나의 마음을 흔들고 있네. 여기는 청, 뭐 자두청 막 이런 거. 여긴 먹을 거. 그리고 화장품도 있고 옷도 있고. 애기, 어머, 저 애견 너무 예뻐.
너무.
예, 저는 일단 제 마음을 정했고요. <laughs> 저는 일단 그릇 위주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제레 아이고.
나 이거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하, 넘겨주시죠. 이게 뭐냐면 이거 매트 있잖아. 식탁 매트인데 위에다가 과자나 뭐 튀김이나 이런 음식 같은 것도 다 놔도 된대요. 이거 이렇게 인체에 무해하게 만든 거라서 정말 예쁘죠. 이거 완전 인스타 감성이야. 자기 지문까지 이렇게 공개하는 아티스트. 그리고 캐러멜을 샀어요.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특히 소금 캐러멜이 정말 맛있었어요. 그리고 짠! 예쁘지? 에스프레소 잔을 예, 샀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또 꽤 쓰고 돈을, 그리고 소떡소떡이랑 같이.
짜잔.
짜잔, 삼천 원.
<laughs> 너무 큰데요? 오, 소리가.
떡이 아주 바삭바삭하네. 아, 우리말도 이렇게 장바구니를 하나 득템을 할 수 있는 여기 파주에 아울렛도 있고 퍼스트가든도 있고 놀 것도 많으니까 내년에도 이걸 하시면, 날씨도 지금 딱 좋아요. 너무 좋으니까 와서 딴 데 뭐 아울렛도 구경하시고 와서 끼마켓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전 이제 빨리 소떡소떡 먹고 집으로 가서 한 잔 때려야 되니까 안녕.